튜브형으로 사용법이 쉽고 간편하게 작업이 가능한 방수 보수제를 소개합니다. 무취 무독성의 친환경 제품이기도 한 이 제품은 주로 들뜨거나 갈라진 우레탄을 코팅을 할 때 사용합니다. 옥상 보수 시 얼마나 편리하고 간편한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공할 곳을 깨끗이 청소합니다. 그리고 방수제를 도포해주세요. 페인트 칠을 하듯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확실히 한번 바르는 것보다 두세 번 더 칠하시는 편을 추천드려요. 가로, 세로, 가로 이런 식으로 교차해서 발라주세요. 물기가 있는 장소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급불소 코팅 날을 사용해 단면이 깨끗하게 절단되는 탱자가위를 소개합니다. 378g이라는 초경량 무게로 지속된 작업에도 피로감이 덜하고 가벼워서 휴대하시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며 초보자부터 전문 작업자까지 두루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대 3cm 정도 굵은 가지들을 절단할 수 있다고 해요. 전선 피복 작업을 많이 하시는 관련 작업자들에게 다양하게 편의성을 제공하는 스트리퍼 제품을 소개할까 합니다. 협소한 작업 공간에서도 다루기 쉽게 슬림하게 디자인되었으며 인체공학적인 설계로 권총을 잡는 듯한 편안한 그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디자인이 중요한 요즘 힙한 툴을 찾는 젊은 전기 작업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기도 한데요. 다양한 사이즈는 물론 여러 종류의 케이블 선들을 한 툴로 케어할 수 있어 아주 편리하다고 해요. 물론 니퍼 하나로 다 해결하시는 베테랑 분들도 많으시지만 실수를 자주 하시는 초보자분들 혹은 편의성을 추구하는 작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개의 유닛으로 분리되는 이동식 초대형 공구함을 소개합니다. 도로처럼 거친 표면에서도 잘 굴러가게 설계된 큰 바퀴 덕분에 부드럽고 편리한 이동이 가능하고 파티션이 나뉘어져 있어 작은 부품들을 담을 수 있는 회전식 전면 서랍과 여러 수납 공간들이 있어요. 또 이렇게 두 개의 공간으로 분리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아래에 위치한 공구함은 부피가 큰 도구 및 장비를 보관할 수 있는 용도로 최대 25리터 이상 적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중량은 4.31kg로 부담 없는 무게를 지녔으며 사이즈는 다음과 같습니다.